오늘의 십 분 말씀.
미가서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가볍게 넘기시지 않는 분 되십니다. 그리고 그 경고를 한 지역의 사건으로만 끝내지 않으시고 온 땅이 듣도록 증언을 세우시는 분 되십니다. 그래서 미가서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되라고 선포합니다. 오늘 본문은 미가서 일 장 전체입니다. 미가서는 총 칠 장으로 된 책으로 모레셋 사람 미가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예언서입니다. 미가서의 특징을 세 가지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미가서는 오늘 본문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사마리아, 즉 북이스라엘과 예루살렘, 남유다를 함께 명시하며 두 왕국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를 가장 분명하고 공식적으로 드러내는 유일한 선지서입니다. 실제로 일 장 일 절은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고 못 박습니다. 참고로 이사야도 북이스라엘을 향한 경고를 반복해서 전하지만 이사야의 사역 무대는 주로 남유다였고 북이스라엘에 대한 말씀은 간접적으로 드러납니다. 반면 미가서는 시작부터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을 함께 못 박아 하나님 말씀이 두 왕국 모두를 겨냥하고 있음을 선명히 보여줍니다. 둘째, 미가서는 법정, 즉 송사 이미지가 자주 등장합니다. 일 장 이 절에도 나오는 증언이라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마치 법정에서 죄를 고발하시는 재판장처럼 이스라엘을 향해 말씀하시는 장면을 떠오르게 합니다. 미가서 일 장은 단순한 권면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 드러내는 엄중한 고발의 분위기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고발은 사마리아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 족속의 죄를 말씀하시면서 그 죄의 중심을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으로 짚으십니다. 셋째, 미가서는 메시아적 소망이 매우 분명한 책입니다. 미가는 심판 한가운데서도 다윗 계열의 통치, 참된 목자, 평강의 왕을 강조합니다. 특히 메시아의 오심과 관련해 베들레헴 고향 예언이 담겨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일 장은 심판이 중심이지만 미가서는 전체적으로 심판만이 아니라 회복과 소망을 함께 보여줍니다. 오늘 미가서 일 장은 하나님의 심판을 알리는 장입니다. 일 장의 핵심을 먼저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북이스라엘, 즉 사마리아를 향한 심판의 선포는 곧 남유다, 예루살렘을 향한 경고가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북이스라엘, 즉 사마리아를 향한 심판의 선포는 곧 남유다, 예루살렘을 향한 경고가 됩니다. 미가는 북쪽 사마리아의 재앙을 단지 북쪽 나라의 문제로 보지 말고 남유다가 반드시 자기 경고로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본문은 그 상처는 고칠 수 없고 그것이 유다까지도 이르고 예루살렘에도 미쳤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가서는 우리에게 중요한 관점을 제시합니다. 미가서 배경에는 앗수르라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가 등장하는데 앗수르가 모든 일을 결정하는 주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며 죄에 대해 심판하실 때 강대국 앗수르는 그 과정에서 단지 도구로만 사용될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미가서가 전하는 심판의 말씀은 단지 미래 정보를 전달하는 수준이 아니라 역사 뒤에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거룩함을 보는 통찰을 요구합니다. 미가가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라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세상이 심판을 향해 달려가고 있음을 깨닫고 계십니까? 그것을 아는 사람은 하루하루의 삶의 자세가 달라집니다. 그러나 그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여전히 자기 뜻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해안가에서 쓰나미가 오는 것을 본 사람과 보지 못한 사람의 행동은 완전히 다릅니다. 쓰나미가 오는 것을 본 사람은 그 위험을 알고 알리며 즉시 피합니다. 그러나 보지 못한 사람은 아무 일도 없는 듯 가족들과 손을 잡고 해변으로 나들이를 갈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심판의 날과 구원의 날이 반드시 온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맞습니까? 오늘 미가서 일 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통찰력으로 이 세대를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돈 잘 벌고 잘 먹고 잘 사는 통찰력으로만 살아가고 계십니까? 눈앞에 보이는 현상만 보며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역사와 삶의 현실 뒤에서 하나님의 경고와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깨어 있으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첫째, 여호와의 임재와 온 땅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두 번째는 그 심판으로 인한 선지자의 애통과 애곡입니다. 첫 번째 본문은 여호와의 임재와 온 땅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일 절서부터 칠 절입니다. 미가서는 시작부터 이건 미가의 개인 의견이 아님을 못 박습니다. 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미가가 상황을 분석해서 만든 메시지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계시입니다. 그리고 일 절은 역사적 배경도 분명합니다. 유다의 왕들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시대 때입니다. 이건 날짜표와 같은 정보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실제 역사 한복판으로 들어왔다라는 뜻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대상이 분명합니다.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 남유다의 수도 예루살렘을 함께 겨냥합니다. 처음부터 둘 다입니다. 더 나아가 오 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유다라고만 하지 않고 야곱, 이스라엘의 족속이라는 말을 함께 사용하십니다. 이 표현은 남과 북을 따로 보지 말라라는 느낌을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결국 한 백성이고 하나님 통치 아래 돌아와야 한다라는 요구가 더 선명해지는 것입니다. 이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집중시키시는 단어가 나옵니다. 들으라입니다. 쉐마입니다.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라고 시작합니다. 이건 특정 누군가에게만 하는 말이 아닙니다. 전 세계를 불러 세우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분위기가 바로 법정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증언하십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이 사건을 그냥 관찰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죄를 드러내시고 판단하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미가서는 처음부터 하나님이 재판장처럼 일하신다라는 분위기를 깔고 시작합니다. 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실 것임이라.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처럼 말하지 않습니다. 나오십니다. 강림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신다라는 표현은 하나님이 단지 산을 걷는 장면이 아니라 그 시대 사람들이 높인 자리, 곧 힘과 신뢰를 두었던 자리까지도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심판하신다라는 뜻입니다. 특히 그 높은 곳에는 우상이 있던 산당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산당을 상징적으로 밟으시겠다라는 선언으로 들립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우상 숭배의 중심을 그대로 두지 않으시고 직접 밟아 무너뜨리시는 분 되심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사 절에서는 자연이 흔들립니다. 산들이 녹고 골짜기들이 갈라지기를 불 앞에 밀초같이 비탈로 쏟아지는 물 같을 것이라고 표현하십니다. 이건 단순한 시적 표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움직이시면 세상이 버티지 못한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죄가 일상이 된 세상에서 하나님의 임재는 위로가 아니라 심판으로도 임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제 오 절에서 그 심판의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이는 다 야곱의 허물로 말미암음이요 이스라엘 족속의 죄로 말미암음이라입니다. 심판은 우연이 아닙니다. 죄가 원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죄를 추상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라고 지적하십니다. 죄의 중심을 사마리아, 예루살렘으로 찍으십니다. 수도가 됩니다. 중심부입니다. 지도층이 있는 자리입니다. 나라의 방향을 잡아야 할 곳이 오히려 허물과 죄의 중심이 되었다라는 진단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흐름이 있습니다. 사마리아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 문장이 끝날 때마다 결국 예루살렘에 도착합니다. 그래서 남유다는 우리는 괜찮다라고 빠져나갈 수 없습니다. 육 절에서는 하나님이 직접 선언하십니다. 내가 사마리아를 들의 무더기 같게 하고 그 돌들을 골짜기에 쏟아내리고 그 기초를 드러내며입니다. 겉으로 단단해 보이던 도시가 무너지고 기초가 드러납니다. 죄는 결국 기초를 무너뜨립니다. 칠 절은 더 구체적입니다. 그 새긴 우상들은 다 부서지고 그 음행의 값은 다 불살라지며 그가 기생의 값으로 모았은즉 그것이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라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우상 숭배의 죄를 정면으로 다루십니다. 그것과 연결된 더러운 거래가 결국 불타고 부서진다라는 말입니다. 모은 방식대로 돌아간다라는 표현은 죄가 결국 자기 열매를 먹게 만든다라는 경고입니다. 그리고 이 순서도 의미가 있습니다. 오 절서부터 칠 절에는 먼저 사마리아입니다. 북쪽을 먼저 치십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흐름 자체가 남유다에게 경고가 됩니다. 너희도 돌이키지 않으면 이와 같을 것이다 라는 심판의 압박이 이미 일 장 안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첫 번째 본문에서 미가가 하는 일은 단순히 앞으로 무슨 일이 생긴다라는 정보를 주는 것이 아닙니다. 미가는 여호와의 말씀을 받아 여호와께서 증언하시는 법정의 현실로 세상을 보게 합니다. 예언은 미래 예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현실을 해석하게 하는 통찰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언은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현실을 해석하게 하는 통찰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죄가 무엇인지, 그리고 무엇이 무너지고 무엇이 남는지 보게 하는 영적인 눈입니다. 두 번째 본문은 심판으로 인한 선지자의 애통과 애곡입니다. 팔 절서부터 십육 절입니다. 팔 절을 보면 미가가 예언자 이전에, 설교자 이전에 울고 있는 사람으로 서 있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애통하며 애곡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행하며 들깨같이 애곡하고 타조같이 애통하리니 라고 말합니다. 이건 과장된 연기가 아닙니다. 미가는 죄를 미워합니다. 그런데 사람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는 것입니다. 미가의 눈물은 사람이 싫어서 우는 눈물이 아닙니다. 사랑 때문에 우는 예언자의 눈물입니다. 하나님 마음을 품었기 때문에 심판의 말을 전하면서도 자기 안이 먼저 찢어지는 사람입니다. 미가는 울면서 그 이유를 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는 그 상처는 고칠 수 없고 그것이 유다까지도 이르고 내 백성의 성문 곧 예루살렘에도 미쳤음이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것입니다. 죄는 전염성이 있습니다. 사마리아에서 시작된 병이 유다까지 예루살렘 성문까지 번져왔습니다. 저 동네 문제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죄는 퍼집니다. 가정으로 퍼지고 공동체로 퍼지고 결국 나라의 중심까지 들어옵니다. 그래서 미가는 더 크게 웁니다. 불이 번지는 속도를 보는 사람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십 절서부터 십이 절에는 많은 지명들이 쏟아지듯 나오고 말의 흐름이 빠르게 바뀝니다. 원어로 보면 언어의 유희가 등장하는 절들입니다. 심판이 예루살렘 문 앞까지 다가오는 장면을 듣는 사람들이 몸으로 느끼게 만드는 문법체입니다. 특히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재앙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성문에 임하리라입니다. 여기서 방향이 분명합니다. 사람들은 보통 적군의 쳐들어옴만 봅니다. 그런데 미가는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아라고 말합니다. 사건 뒤에 하나님의 행하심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십삼 절은 라기스 도시를 콕 집어 말합니다. 라기스 주민아, 너는 준마의 병거를 메울지어다. 라기스는 딸 시온의 죄의 근본이니 이는 이스라엘의 허물이 네게서 보였음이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라기스의 문제는 단순히 말과 병거가 있었다가 아닙니다. 그들이 그것을 의지했다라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자리에서 기술과 군사력으로 미래를 붙잡으려 했던 뜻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 시대에만 있는 일이 아닙니다. 각 시대마다 라기스의 병거가 있습니다. 지금 시대는 병거 대신 다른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신뢰하십니까? 우리들의 물질, 건강을 신뢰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실력, 스펙, 안전장치, 정보, 인맥을 붙잡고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런데 미가는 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라기스의 병거도 무력하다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은 주변 성읍들의 몰락을 계속 말하고 십육 절은 예루살렘을 향해 애도의 결론을 내립니다. 너는 내 기뻐하는 자식으로 인하여 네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할지어다. 이는 그들이 사로잡혀 너를 떠났음이니라입니다. 심판은 결국 공동체의 가장 아픈 자리, 곧 사랑하는 자식의 상실로 내려옵니다. 마가가 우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죄가 만든 끝을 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본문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앗수르만 보면 안 됩니다. 미가 선지자는 사건 뒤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봅니다. 그래서 예언은 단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볼 줄 아는 통찰입니다. 그리고 미가의 눈물은 사랑 때문에 우는 예언자입니다. 죄를 미워하되 사람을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공동체를 살립니다. 이 태도가 없으면 심판을 말해도 사람을 살리지 못합니다. 미가는 경고하면서도 끝까지 돌이키라는 길을 남겨두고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와께서 온 땅을 향해 들으라 라고 하시며 죄를 드러내시고 심판하시는 말씀이고, 동시에 그 심판이 예루살렘까지 번지는 현실 앞에서 선지자 미가가 애통하며 애곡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첫 번째 본문의 인사이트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증언하시며 역사 속으로 강림하시는 분 되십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의 무너짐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예루살렘을 포함한 하나님의 백성이 죄 앞에서 반드시 돌이켜야 할 경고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본문의 인사이트는 이것입니다. 미가는 죄를 미워하지만 사람을 포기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울 수 있는 예언자입니다. 그리고 죄는 사마리아에서 유다, 예루살렘 성문까지 번지는 전염성이 있음을 확인합니다. 라기스가 준마와 병거를 의지했던 것처럼 우리 시대에도 각자 라기스의 병거가 있고 물질과 건강 같은 것을 하나님보다 더 신뢰할 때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무력함이 드러납니다. 마지막은 복음으로 연결됩니다. 하나님이 죄를 그냥 넘기지 않으시기에 심판이 선포되었지만 하나님은 사람을 포기하지 않으시기에 회개의 길도 열어두십니다. 미가의 눈물이 말해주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죄는 반드시 다루어져야 하지만 사람은 반드시 살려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되었습니다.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로 우리에게 주어진 회개의 기회 앞에서, 은혜와 구원의 기회 앞에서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듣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십자가로 얻어진 하루임을 기억하게 하소서. 이 땅의 남은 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